안녕하세요, 자취식당입니다. 어, 오늘은 노브랜드 안동식 찜닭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찜닭은 집에서 혼자 먹기, 혼자 해먹기도 양이 너무 많고 밖에서 혼자 먹기에는 또 너무 비싸고, 어, 예를 들어서 봉X 찜닭을 가면 뭐 두 명이서 이삼만 원 내야 되니까 가격이 항상 부담스러웠는데, 노브랜드에서 찜닭을 단돈 삼천구백팔십 원에 팔길래 한번 사와봤습니다. 과연 지난번 칠리새우에 이어서 가격 대비 맛있을지, 아니면 진짜 그냥 사천 원이지만 밖에서 먹는 찜닭과 맛이 비슷할지, 아니면 진짜 그냥 급식 같은 찜닭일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동식 찜닭 조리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끓는 물에 조리 시 끓는 물에 파우치 그대로 넣고 오, 육 분간 데운 후 맛있게 드세요. 전자레인지 조리 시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내용물을 담아 사 분간 데워 맛있게 드세요. 냄비로 끓이기. 개봉하여 냄비나 뚝배기에 넣은 후 사, 오 분간 약불로 가열하여 데운 후 맛있게 드세요. 어, 이거는 냉장 보관이고 제가 일월 말에 샀는데 유통기한이 사월 십일까지니까 약 세 달 정도입니다. 어, 유통기한은 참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양은 삼백오십 그램. 뭐 이래가지고 감이 안 오는데 대충 일 인분 양이라고 하네요. 뭐 닭다리는 뭐 브라질산이고 뭐 등등, 감자도 들어가고 양파, 당근, 닭안심 뭐 등등 양념이 들어가네요. 저는 그렇다면 끓는 물에 넣어서 오, 육 분간 데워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데운 찜닭 어떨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 냄새 좋습니다. 냄새. 아, 삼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찜닭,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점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감자네요. 감자도 한 네다섯 덩어리. 어, 솔직히 엄청 맛있다까지는 아니고요. 일단 그래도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아요. 또 사람마다 입맛 차이는 있겠지만 차라리 나가서 오천 원 더 주고 그냥 맛있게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더 맛있게. 아, 그리고 양은 이 인분 절대 아닙니다. 이거 남자 둘이서 먹으면 백 퍼센트 싸웁니다. 아, 그리고 처음에 퍽퍽살이 생각보다 별로 없다 했는데 퍽퍽살 반? 그냥 부드러운 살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아쉬운 점 중에 하나?